날마다 십자가 앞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보면 여러 가지 유혹들 있죠. 유혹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밖에서는 뭐 이단들이 뭐 활개를 치니까 그런 잘못된 이단들의 유혹도 많고요. 또 내부적으로 우리 더 힘들게 하는 것은 교회 안에 조용히 들어온 생각들 또는 여러분이 생활하는 세상의 풍조와 가치관 여러 것들로 많이 흔들릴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처음 시작도 중요한데 마지막까지 어떻게 끝까지 신앙을 지킬 것인가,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열심히 믿다가 중간에 끝까지 간 사람도 있지만 중도 탈락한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복음서에도 예수님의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무리들이라고 부르죠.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았지만 마지막 그 주님의 십자가까지 따라간 사람들은 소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 전서나 후서를 쓰면 이제 이런 내용이 있어요. 처음에는 나와 함께하던 그렇게 많은 동역자들이 있었는데 누구는 어디로 가고 누구는 어디로 가고 이제는 디모데와 누가 몇 사람 남지 않았다. 그러면서 믿음에 파선했다. 중간에 풍랑을 만나서 믿음에 파선을 하고 끝까지 구원의 반열에 동참하지 못하고 또 흔들렸던 그 기록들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저희가 네 번째 시간인데요. 바울이 신앙생활을 되게 잘 시작했어요. 갈라디아 성도들이 시작은 좋았는데 마무리가 좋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유혹에 빠져서 다른 복음에 넘어간 이 갈라디아 성도들을 아주 강하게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는 처음에 시작할 때도 감사의 문구가 없다 그랬죠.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내가 항상 감사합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바로 이렇게 질책하고 강하게 하는데, 그 갈라디아 성도들이 싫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잘못된 복음의 유혹에 넘어갔기 때문에 교회가 흔들흔들하는 아주 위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이제 자기 감정을 드러내면서 강하게 이제 푸시를 하죠. 오늘도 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참 되게 센 말이 아니겠습니까? 처음에 이렇게 형제들아 중간에 또 얘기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이 어리석다는 말은요, 미련하다 또는 뭘 알고 있는데 되게 분별을 못해서 넘어가다, 이런 게 어리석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잘 알만한 사람들이 잘 못했을 때 어리석다 이런 표현을 특별히 쓰거든요. 그러니까 분별력이 없고 미련한 사람들.
일 절과 삼 절에서 두 번이나 어리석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울이 뭔가 강하게 책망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럴까요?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편지를 쓸 때 아무리 화가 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이, 어리석다, 아이, 바보같이 뭐 편지에다가 이렇게 쓰면 상당히 예의에 어긋나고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만큼 어, 이것도 바울이 알았죠. 그러나 강하게 뭔가 너무 잘못됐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밖에 없었어요. 한글 성경에 보면 이제 어리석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누가 너희를 꾀더냐라는 동사가 마지막에 나오는데, 우리 헬라어 원문을 보면 가장 앞에 누가 여러분들을 꾀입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꾀다라는 말이요, 재밌는 표현인데 속이다, 홀리다 이런 표현인데요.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어, 마술사들이 딱 마술을 일으키거나 최면을 걸었을 때 이렇게 홀려서 넘어가잖아요. 그럴 때 쓰는 표현이 꾀다라는 표현인데, 그러니까 갈라디아 사람들이 약간 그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의 그 꼬임에 마치 최면에 걸리듯이, 마치 마, 매직, 마술에 걸리듯이 이제 홀려 넘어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그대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오, 갈라디아 사람들이여, 누가 여러분을 그렇게 유혹했습니까? 누가 여러분을 그렇게 홀렸습니까? 왜 그렇게 쉽게 유혹에 넘어갔습니까? 하면서 편지를 쓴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밝히 여러분의 눈앞에 보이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밝히 보이거늘, 아, 갈라디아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직접 봤을까요? 직접 보진 않았죠. 시대적으로 아마 못 봤을 텐데, 밝히 보이다는 것은 여러분 길에 현수막이라는데 광고판 있죠. 광고하다, 아니면 그림을 그리듯이 생생하게 보여주다 이런 표현인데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내가 갈라디아 성도 여러분들에게 복음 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마치 주님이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그렇게 생생하게 광고하듯이 정말 십자가 복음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그렇게 몇 번이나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그 십자가를 버리고 다른 복음으로 넘어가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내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일 절에 바울의 그 안타까운 마음이 여기 묻어나 있습니다. 이제 그 교회 안에 거짓된 사람들이 왔는데요. 이렇게 가르친 거예요. 여러분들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믿어야 합니다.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구원이 완성되지 않기 때문에 구원 완성하려면 거기에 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행위와 노력과 거기에 이제 할례라는 게 들어가죠. 뭐 지금 우리에게는 뭐 할례 의미가 없지만 그 당시에게는 너무나 중요했는데, 인간의 행위, 뭔가 여러분의 노력이 덧붙여져야 구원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많은 성도들이 아, 그럼 그렇지. 어떻게 십자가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게 말이 안 되지. 뭔가 더 있어야 돼. 우리의 행위와 노력과 율법을 지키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구원이 완성되는 것이야 라고 성도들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바울이 볼 때는 너무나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교회가 망할 수도 있는, 하나님의 십자가 구원이 흔들릴 수 있는 그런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왔기 때문에 바울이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그 사람들이 미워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이건 교회를 무너뜨리는 너무나 잘못된 관점이었기 때문에 바울이 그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몇 가지 질문을 던져요. 아주 중요한 질문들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중요한 질문인데, 첫 번째 질문이 삼 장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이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여러분에게 묻겠다는 것이죠. 한 가지 묻습니다. 여러분이 성령을 받았을 텐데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 받았습니까? 아니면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받았습니까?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성령 받았다는 건 그들이 회심할 때 성령님이 내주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성령이 들어와서 이제 구원받았다는 결정적인 증거가 성령을 받았다는 것인데, 여러분 어떻게 성령 받았습니까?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아마 갈라디아 성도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믿음으로 받았죠. 이렇게 답을 했겠죠. 자, 이 질문을 한번 그대로 한 분 한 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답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중요한 신앙 고백인데, 여러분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 믿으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여러분 어떻게 성령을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여러분이 막 노력하고 방언하고 뭐 하나님 찾고 그래서 받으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받으셨습니까? 믿음으로 받으셨습니까? 아멘이죠. 예, 누구도 이 자리에서 내가 행위로 내 노력으로 받았다고 하는 분은 없을 거예요. 실제로 그렇죠. 그래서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다음 질문을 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이제 이 질문은 이제 빼도 박도 못하는 질문이 되는 거예요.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서서 아마 물어봤을 때 여러분도 그렇지만 갈라디아 성도들도 우리 믿음으로 성령 받았습니다. 분명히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은 성령으로 했는데 왜 육체로 마치려고 하냐고 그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육체라는 것은 여러분, 어, 이게 몸, 단지 피와 살 이런 게 아니라 이제 헬라어 사르크스라고 하면 인간의 죄된 본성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서는 일 차적으로 이제 그들에게는 할례를 말하고 우리에게는 믿음으로 행하는 거 말고 우리의 노력과 행위로 하려는 모든 것, 이걸 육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체로 마친다. 이 마치다는 말도 완성하다는 의미가 있어요. 구원을 완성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바울이 어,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자기의 힘과 노력으로 구원을 완성하려고 했는데 그게 너무나 잘못됐다고 바울이 지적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육체는 옛 시대를 말합니다. 구약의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했던 그 옛사람의 잘못된 모습이고, 성령은 새 시대, 예수님이 오셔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왜 성령의 시대, 복음의 시대가 새롭게 하나님 나라가 임했는데 왜 다시 시작은 잘해놓고 뒤로 돌아가서 옛 시대로, 율법으로 왜 그렇게 돌아가려 합니까? 라고 강하게 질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갈라디아 교회 안에 가장 큰 문제였어요. 물론 교회 안에 싸움도 있고 형제 자매 간의 다툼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 바울은 그 정도로 이렇게 화를 안 내요. 근데 이거는 교회가 망할 수도 있는 십자가 복음의 핵심적인 거기 때문에 이게 잘못되면 교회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만큼은 성도들이 미워서 그랬다기보다 정말 이 복음의 핵심을 너무나 지켜야 되는데 그것들이 흔들릴 때 바울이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렇게 책망을 하는 것이죠. 구원의 시작은 성령으로 했는데 구원의 완성은 인간의 행위와 노력이 필요하다. 이걸 우리가 행위 구원, 뭐 자력 구원. 근데 모든 종교가 다 그래요. 기독교를 제외하고 카톨릭, 불교, 처음에 뭐 은혜가 필요하다고 얘기해요. 신인 합력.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만으로 안 되고 인간이 합력해서 구원을 이룬다는 그런 모든 종교들, 이게 세상의 모든 종교들인데 우리 기독교는 절대로 그렇지 않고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이 완성되어 간다라는 것을 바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힘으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예를 들어 비행기 여러분 타보시죠. 비행기 처음에 타면 벨트를 한 다음에 처음에 어떻게 하죠? 이륙하기 위해서 비행기가 처음에 어떻게 합니까? 최고 속도로 막 그렇게 날아가잖아요. 그때 어, 아마 비행기가 이륙하기 위해서 모든 힘을 거의 어, 다 쓴다고 해요. 엄청난 시-, 속도를 내서 쭉 올라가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는데, 그래서 이륙하기 전까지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늘에서도 여러분 올라갔다고 쳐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 힘으로 신앙생활 하겠다는 사람은 그런 거죠. 비행기가 올라간 다음에 시동을 끄고 갑자기 막 자기 힘으로 막 날려고 막 그렇게 애를 쓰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러분 올라갔지만 거기서 하늘에서 날 수 있습니까? 바로 땅으로 곤두박질 쳐서 떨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인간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뭐 날개짓을 해도 거기서 비행기가 뜰 수 없습니다. 추락합니다. 비슷한 것처럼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을 이루고 완성하는 모든 것에 있어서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여러분 떨어져요. 추락해요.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인데 만약 시동을 걸고 엔진으로, 어, 엔진으로 힘으로 가야지, 만약에 내 힘으로 시동 안 켜고 밀어서 가면 뭐 조금 가다 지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엔진이 연료가 성령님이라면 아, 우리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시동을 켜고 하나님의 그 비행기가 하늘에 나는 그 엔진의 추진력, 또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사람의 힘으로는 사실은 지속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구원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지만 그 구원을 이루고 우리가 마지막까지 가려면 끝까지 그 성령님, 그 하나님, 그분을 의지해야만 우리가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성령으로 구원을 받으셨죠. 성령으로 시작하셨지만 그 구원을 이루는 과정과 또 구원의 모든 완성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라고 바울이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이제 루터가, 마틴 루터가 이제 복음의 그 의를 깨닫고 여러 가지 공격을 받고 거의 뭐 맨날 도망쳤으니까요. 카톨릭의 그 사람들의 많이 공격에 늘 도망다니면서 살면서 아침마다 눈을 뜨고 이렇게 하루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값없이 받아주셨다. 항상 이 복음, 내가 죄인인데 나 같은 이 죄인을 하나님이 값없이 받아주셨지. 이 복음을, 이 십자가의 사랑을 아침마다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그 어려운 시간들을 이기고 어, 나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복음이, 그쵸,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값없이 용납하셨다. 그 복음과 은혜의 힘으로 그가 하루하루를 살고 또 종교개혁을 완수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이 그래서 복음을 한번 다시 날마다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같이 한번 한번 자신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셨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떤 행위와 어떤 받아들일 만한 이유와 조건이 있어서 받아주셨겠습니까? 값없이, 이유 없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받아주셨다. 이게 여러분 복음이고 그 안에 기쁨이 있는 것이죠. 옆에 한번 보실까요? 옆에 한번 보시고 하나님이 당신도 받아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당신도 받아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도 값없이 받아주셨지만 옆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값없이 그리스도의 은혜로 받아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 또 교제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눈 뜨고 항상 일어나실 때마다 항상 이렇게 생각하세요. 때로는 내 자신이 초라하고 내가 부족하고 뭐 저 같으면 아, 사역하다가 좀 실수하거나 설교가 좀 안 되거나 아, 상황이 어려울 때 항상 자신에게 실망할 때가 있죠. 그때에도 하나, 그렇지, 하나님은 이런 나를 값없이 받아주셨지. 이 복음이 여러분 얼마나 우리를 사실 풍성하고 자유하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침에 눈 뜨시고 밤에 주무실 때 남들이 뭐라 해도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셨지, 그 십자가 복음과 은혜로 내가 사는구나. 이 복음을 사실 날마다 날마다 붙잡고 그 복음의 힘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 이따가 세례를 받으실 텐데 세례하고 입교하시는 분들, 아마 그리고 이 자리에는 대부분 다 외에는 이미 다 세례를 받으신 분들인데요. 처음엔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해요. 믿음으로 시작하다가 변질되면 안 되는 것이죠. 처음에 세례받고 성령으로 시작하지만 중간에 내 힘과 노력으로 뭔가 내 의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그 마음 가지고 끝까지 주님 만날 때까지 그 성령님 의지하면서 그 복음으로 믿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도 바울이 좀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들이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은 고난을 받지 않았냐? 왜냐하면 이방인들이 예수 믿고 그 당시에 얼마나 핍박을 받았겠어요. 주변에서 예수 믿는다고 엄청난 핍박을 받았을 텐데 그 고난이 왜 헛되도록 다시 돌아가냐 이 얘기죠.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복음 전할 때 갈라디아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갈라디아 지역에서 복음 전할 때 늘 쫓겨났어요. 한 번은 돌로 왕창 맞아가지고 거의 죽은 것처럼 됐다가 일어나기도 했어요. 그만큼 복음 전할 때 엄청 목숨 걸고 바울이 전했는데 나도 죽을 뻔했고 여러분들도 목숨 걸고 예수를 믿었는데 왜 다시 그 예전에 율법으로 예수 믿기 전으로 돌아가려고 하느냐? 여러분들이 그렇게 고난받아 놓고 그 너무 헛되지 않냐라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권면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한번 삼 장 오 절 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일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까 이 절과 비슷한 말을 반복해요.
시제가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절은 과거에 여러분이 처음에 이렇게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에서입니까? 듣고 믿음에서입니까? 라고 과거 시제로 물어봤다면 지금 오 절은 현재 시제입니다. 현재 지금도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분, 이 능력이라는 것은 기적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행하시는 그것이 율법의 행위에서입니까? 듣고 믿음에서입니까? 현재도 그렇죠. 과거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앞으로도 그 하나님의 능력은, 성령의 역사는 믿음을 통해서 나타날 것입니다. 그러니 그 믿음을 붙잡고 끝까지 나아가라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아, 팀 켈러 목사님이 갈라디아서에 쓴 내용을 보면 이것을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처음에 구원받는 것을 의롭다 한다. 칭의라고 부르죠. 복음으로 구원을 받아요. 시작이에요. 그런데 복음으로 성장한다는 것이죠. 복음으로 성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칭의만 아니라 성화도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다. 그래서 우리는 평생 복음을 떠날 수 없다. 평생 복음을 날마다 붙잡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 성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를 믿을 때는 믿음이 필요하지, 그러나 성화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는 내 힘과 노력이 중요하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처음에 예수를 믿고 의롭다함을 받을 때도 성령의 은혜로 된 것이고, 우리가 성화되어가는 그 과정과 우리가 마지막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늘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살지 않으면 절대로 절대로 우리 힘과 노력으로는 그 구원을 완성을 못해요. 절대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복음을 붙잡고 성령을 의지해야만 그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 그럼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됩니까? 그렇죠. 또 그런 오해가 생길 수 있는데요. 예수 믿은 다음에 그럼 우리의 노력은 필요 없습니까? 필요하죠. 그런데 이제 오해할 수 있는 게 이겁니다. 복음으로 의롭게 됐으니 행위와 상관없으니 막 살아도 되는가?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바로 구원파 딱 이단들입니다. 구원파 이단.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몇 날 몇 시에 구원이 확정됐기 때문에 과거에 확정이 됐습니다. 더 이상 회개할 필요 없이 그 다음부터 어떤 죄를 지어도 상관없이 막 살아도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구원파 이단입니다. 이게 복음을 완전히 오해한 것이죠. 우리는 그렇지 않고요. 우리가 복음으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아 이제는 막 살아도 되는구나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죄인이었는데 값없이 은혜를 받았으니 이제 하나님의 백성답게 전보다 훨씬 더 거룩하고 전보다 훨씬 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거룩한 백성 되어 살기로 결단하는 것이 바로 이제 복음을 제대로 아는 사람의 모습이죠.
그래서 복음은 절대로 우리를 뭐 방종하게 하거나 방탕하게 하거나 불순종하게 하지 않습니다. 더 적극적으로 더 열심히 기쁨으로 순종하게 만들어요. 순종의 동기가 바뀌는 거죠. 예전에는 내 힘과 내 의를 좀 드러내기 위해서 사람들이 인정받기 위해서 열심히 했다면 이제는 순종하는 이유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더 기쁨으로 순종을 하는 것, 이것이 복음을 제대로 경험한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말씀을 좀 준비하면서 오늘날 한국 교회와 또 우리들의 모습을 볼 때 정말 우리가 이 처음 붙잡았던 십자가의 복음을 정말 끝까지 날마다 붙잡고 가고 있는가 생각을 해볼 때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교회가 십자가도 걸려 있잖아요. 십자가의 복음을 강조하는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십자가는 잊어버리고 인간의 행위와 노력과 여러 가지 전통과 사람들의 목소리 이런 것들이 덧칠되고 덧붙여질 때가 참 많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교회에서 여러분 십자가는 꼭 고난주간에만 설교되는 것이 아니라 이 날마다, 그렇죠? 날마다 선포가 돼야 되죠. 근데 오늘날 교회 보면 제일 중요한 게 마치 교회 성장하는 프로그램, 또 상담 프로그램, 또 여러 가지 행사와 세미나를 통해서 교회가 어떻게 더 부흥할 것인가, 또는 교회가 어떻게 더 잘 운영될 것인가, 이런 세상의 모습들이 사실 많이 들어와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 십자가는 그것이 아니라 기독교 복음의 진리이기 때문에 날마다 선포되고 또 이 복음 진리 안에서 이 교회가 서지 않으면 교회가 변질될 수 있다. 변질될 수 있다. 대표적으로 기복신앙이 그런 것이죠. 예수 믿으면 무조건 복을 받는 번영신앙, 또 기복신앙, 또 교회가 무조건 커야 돼요, 뭔가 보여줘야 돼요 하는 성장주의, 이건 이제 세상이 하는 일들이죠. 또는 은사주의, 요즘에 은사주의, 신비주의, 뭔가 병고침이 있다, 뭐가 있다 그러면 사람들이 혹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십자가 복음이 중요한 것이죠. 복음을 놓치면 모든 것을 놓친 것이고, 십자가 복음 없이 교회가 성장한다든가 어떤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도 그것은 복음을 떠난 잘못된 일이 확률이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 중에서도 내가 십자가 은혜로 구원을 받았지만 그 이후에 아, 내 힘과 노력으로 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혹시 없습니까?
아, 예수님의 은혜보다 나의 의, 내 모습을 조금 더 드러내고 싶은, 그걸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래요. 만약에 교회가 그렇게 되면 이 교회 안에서도, 지금은 교회가 작고 직분자가 많지 않으니까, 그런데 전통교회들은요 엄청 위계질서가 튼튼합니다. 정말 직분자, 직분이 권력이 될 수가 있고요. 또 교회 열심히 봉사하는 분들이 목소리가 커질 수 있고, 또 뭐 물질로 여러 가지 봉사하는 분들이 교회를 휘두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교회는 세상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아무리 직분을 받고 아무리 봉사를 많이 하고 또 물질로 많이 섬기고 뭐 그래도 물론 그래야겠지만 그것이 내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은혜를 바탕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가의 가사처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오니. 우리가 왜 십자가를 매일 기억해야 되냐면요, 매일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는 아, 자기 공로를 내세우고 싶어해요. 이게 인간의 타락한 본성입니다. 그래서 종교생활이라고 하는데 바리새인들이 그랬어요. 날마다 날마다 이 십자가와 복음을 아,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도 저 바리새인들처럼 그렇게 될 수 있고, 만약 이 교회가 십자가 복음에 정말 기초로 가지 않으면 십 년, 백 년 후에 율법적인 교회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십자가의 복음을 우리가 끝까지 지키는 것이 우리 삶의 또 교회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우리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 착한 일, 선한 일인데요. 자, 선한 일이 구원입니다. 이 구원을 우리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셨는데 너희 안에 선한 일, 구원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루실 줄, 저것이 완성하다는 말입니다. 마지막에 우리의 구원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그 구원도 완성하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바울은 그 구원의 시작과 과정과 모든 완성이 하나님께 있음을 강력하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님 뭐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고 완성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은 우리와 날마다 함께하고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기 원하세요. 한 주간 또 우리 인생 가운데 살아가실 때 오늘 갈라디아 성도들처럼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고 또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그런 변질된 어리석은 또 여러 가지 유혹들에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에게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 선하신 하나님, 날마다 그 성령님 의지하며 그것을 끝까지 완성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그 복음의 말씀 날마다 붙잡고 매일 십자가의 그 복음 붙들고 성령 의지하며 믿음으로 또 힘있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거룩하고 복된 주일 또 나오게 하시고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했지만 중간에 얼마나 변질되고 넘어지기 쉬운 연약한 자들인지 보게 됩니다. 주님이 시작하셨기에 그 착한 일을 주께서 완성하실 줄 믿고 날마다 내 힘과 노력 의지하지 않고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의지하여 우리가 기쁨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마지막에 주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